멀티탭 정리함 추천 영상입니다. 깔끔한 선정리와 안전을 모두 잡는 가성비 제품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마켓플랜 멀티탭 거치대로 사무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복잡한 선들을 정리하고 만 천구백 원의 깔끔함을 더하세요. 무타공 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양모 소재의 파이브엠 엘코드 전화선으로 깔끔하게 삼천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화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텔로 멀티탭으로 깔끔한 데스크를 완성하세요. 십이 구, 십칠 구 넉넉한 구성의 과부하 차단, 서지 보호 기능까지 갖춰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케이씨 인증, 접지 설계로 안심하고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스토리빙 멀티탭 정리함으로 책상 위를 더욱 쾌적하게 사천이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퍼센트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데스크 정리 소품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절전 기능과 안전성을 갖춘 국산 멀티탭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티비 액세서리, 사구, 개별 스위치, 과부하 차단 기능까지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